존경하는 최호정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오세훈 서울시장님과 정근식 서울시 교육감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중구 제이 선거구 출신 옥재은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지역의 현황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 지하철 역명 표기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이를 바로잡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개통된 지하철 삼 호선은 서울의 서북부와 동남부를 대각선으로 연결하는 노선으로 이 중 일부 구간을 화면으로 보시면 잠원, 신사, 압구정, 옥수, 금호, 약수와 같이 해당 지하철역이 속해 있는 동명을 기준으로 역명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지하철역도 특별한 이유가 없는 한 해당 지역의 동명으로 표기되어야 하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그런데 화면과 같이 지하철역이 위치한 지역의 동명이 아닌 동대입구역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물론 역 근처에 동국대학교가 있어서 전혀 관계가 없다고는 할 수 없을 것이나 장충동과의 연관성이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아 장충동과 주변 명소를 방문하는 이용객들이 어느 지하철역에서 내려야 하는지 혼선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인근 약수동이나 금호동이 지하철 역명으로 표기된 것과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장충동 주민들의 소외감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장충동 일대는 역사적, 문화적 가치를 지닌 중요한 지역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장충동의 유래가 된 장충단 공원을 비롯하여 국내 최초의 돔 형태 실내 체육관인 장충체육관, 국내 첫 어린이 야구 전용구장인 리-, 장충 리틀 야구장, 한국 테니스 역사의 산실인 장충 테니스장 등 역사가 깊은 공원 및 체육시설들이 다수 있습니다. 그리고 족발의 원조라 할 수 있는 장충동 족발 공-, 골목을 비롯하여 요즘 엠지세대들의 핫플레이스로 뜨고 있는 장충단 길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를 보면 지하철 역명도 장충역이 되는 것이 당연할 것인데 인근에 위치한 동국대학교의 명칭만을 반영한 동대입구역으로 표기되고 있는 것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제가 역명에 장충을 반영해야 한다는 것이 터무니없는 주장이 아닌 것이 화면을 보시면 당초 지하철 삼 호선이 개통되기 이 년 전인 천구백팔십삼 년 구월 십삼 일 서울시에서 고시한 삼 호선 최초 역명 고시문에는 동대입구역이 아닌 장충역으로 표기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하철 개통을 불과 칠 개월 앞둔 천구백팔십오 년 삼월 일일 돌연 동대입구역으로 역명을 변경하였습니다. 이는 삼 호선 노선이 동국대학교 부지 밑을 지나가는 바람에 보상 차원에서 역명을 변경해 주었다고 하며 건대입구역, 숙대입구역처럼 대학명으로 역명을 변경하는 당시 트렌드를 반영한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물론 역 근처에 동국대학교가 위치하고 있기는 하나 실제 동국대 학생들의 경우 동대입구역보다는 충무로역을 더 많이 이용하고 있는 실정이며 지하철역 인근 버스 정류장 명칭도 보시는 바와 같이 장충동 동국대 입구 및 동대입구역 장충동으로 병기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 의원은 기존의 동대입구역 앞 옆에 장충역을 병기하여 지역과의 연관성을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화면에서 보듯이 성신여대 입구 도남역, 숙대 입구 괄월역, 고려대 종암역 등 대학명 옆에 동명을 병기하는 사례들도 있으니 무리한 주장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지하철 역명 병기, 유상 판매를 활발히 할 정도로 시대가 바뀌었으니 장충동과 주변 명소 이용객의 편의 및 장충동 주민들의 자긍심 고취 차원에서 동대입구역의 장충역 병기를 서울시가 전향적으로 수용해 줄 것을 적극 요청하는 바입니다. 이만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